십이월 이일 케이비 리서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증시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임정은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지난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경기 우려 고조 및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되면서 양시장 이 퍼센트 내외로 하락했습니다. 지난주 예상 밖에 한은의 금리 인하는 내수 경기 둔화를 근거로 했습니다. 한은은 올해와 내년 성장률을 각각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씩 하향했고, 어, 추가적인 성장률 둔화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점이 우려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이번 주 발표될 것으로 알려진 미국의 대중국 제재에 창신 메모리가 제외될 것으로 알려진 반면 에이치비엠은 포함되는 것으로 전망되면서 국내 반도체 대표주의 부진한 흐름이 연장됐습니다. 또 물-, 일본 물가가 예상을 상회하면서 다음 달 비오제이의 금리 인상 기대가 증가했는데 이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를 재부각시키면서 투심 위축으로 연결됐습니다. 지난주 에프오엠씨 의사록과 반도체 보조금 이슈, 금통위 등을 소화하면서 코스피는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하는 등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관세 영향에서 자유로운 업종들의 차별화가 심화됐습니다. 십일월 한 달로는 코스피가 사, 사 퍼센트 가까이, 코스닥이 팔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양시장 모두 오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 삼 대 지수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내외 상승한 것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추수감사절 휴장에 이어 오후 한 시에 조기 폐장하면서 거래량이 감소했으나 긍정적인 투자 심리가 유지되면서 랠리를 재개했습니다. 연말 최대 쇼핑 시즌을 맞아 기업 매출 증대 기대감이 지수를 견인했는데 월마트와 타겟, 아마존 등 소매 기업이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와 에이에스엠엘 등 반도체를 비롯한 기술주도 강세를 보였고 테슬라는 트럼프 효과와 규제 완화 기대감에 십일월 월간으로 삼십팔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대선 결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십일월 한 달간 삼 대 지수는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대 상승했고 러셀 이천도 십 퍼센트 넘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 증시는 당국의 추가 부양책 전망에 일 퍼센트 내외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유로존 십일월 씨피아이가 삼 개월 만에 이 퍼센트대를 상회했음에도 이씨비의 인하 가능성이 우세하다는 전망에 상승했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트럼프 트레이드의 되돌림이 나타나면서 오 주내 최저치를 기록했고 달러는 비오제이 금리 인상 전망이 높아지면서 엔화 강세가 흐름을 주도한 영향에 하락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미증시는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가 신고점을 경신했고 삼 대 지수의 동반 상승으로 십일월 한 달을 마무리했습니다. 연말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됐습니다. 이번 주 미국의 대중반도체 수출 규제안 수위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지난주 선반영의 낙폭이 컸던 만큼 추가 하락은 제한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정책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억누르면서 당분간은 박스권 등락 및 업종별 차별화가 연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고용 등 지표 결과에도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미증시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하면서 십일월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연말 산타랠리 기대감도 반영이 되고 있고요. 반면에 국내 증시는 트럼프 정책 불확실성으로 당분간 박스권 등락 및 업종 차별화가 예상된다는 그런 임정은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네, 다음은 유로존 매크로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권희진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크로팀 권희진입니다. 저희 지난주에 유럽에서 경기하고 안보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정치 불안이 유럽에서 커진 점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입니다. 지금 독일하고 프랑스 모두에서 리더십이 현저하게 약해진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두 나라 모두 재정을 둘러싼 갈등이 기폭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바르니에 총리가 재정적자 줄이기 위해서 공공지출 줄이고 그리고 증세하는 이런 방안들을 예산안에 포함해서 제출을 했는데 국민연합이 굉장히 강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합은 지금 내각 불신임 투표를 하겠다라고 굉장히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독일에서도 신호등 연정이 붕괴되기 직전입니다. 사민당하고 녹색당이 재정을 더 쓸 거를 주장을 하면서 여기에 좀 반대의 입장을 보였던 자민당 린트너 재무장관을 해임을 한 게 발단이 돼서 일월 십육일에 사민당의 숄츠 총리에 대해서 신임 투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불신임될 가능성이 높아서 지금 이월 달에 총선이 조기에 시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재정정책 방향성을 결정을 하는 일이 상당히 정치적으로 쉽지 않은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경기 둔화 압력 그리고 정치 공백이 불가피한 상황이라서 당분간 이씨비의 통화 완화를 가지고 메워야 될 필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재정정책 같은 경우에 중장기적으로 긴축보다는 확장적인 방향성을 띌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채권시장 자경단이 여전히 유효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서 재정적자를 빠르게 줄이, 늘리는 거는 어렵기는 하지만 이런 구조적인 성장성 둔화를 방어를 하기 위해서 재정의 필요성이 꾸준하게 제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통화 완화를 가지고는 단기적으로 경기 대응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걸 이제 넘어서 산업정책이라든지 관세 그리고 국방 문제 같은 부분에서 정부 역할과 재정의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재정을 확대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씨비 같은 경우에도 채권 시장의 반응을 좀 관찰을 하면서 금융시장 안정화까지 역할을 좀 확대하고 여기에 결국엔 재정 기조를 좀 조율할 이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유로존 안팎의 리스크가 커지고 있음을 이제 시사를 했는데요. 정치 불안이 커진 점 또한 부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유로존은 재정 건전화를 추진하기는 매우 어려운데 그렇다고 해서 적자를 계속 늘려가는 부담도 상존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국채 발행 우려, 국채 발행이 늘어나는 우려를 반영을 해서 독일과의 그런 금리차가 최근 십 년간 최대 수준으로 벌어졌습니다. 다만 재정정책은 중장기적으로 긴축보다는 확장적인 방향을 띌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그런 권희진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 다음은 한국은행 성장률 전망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재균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채권팀 임재균입니다. 어, 지난주 목요일에 한국은행이 어, 금리를 인하를 했습니다. 어, 연속 인하를 하면서 그 이유를 성장률 하향 조정 때문입니다. 어, 실제 한국은행이 제시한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 일 점 구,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일 점 팔 퍼센트로 이 년 연속으로, 어, 일 퍼센트대의 성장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성장률은, 어, 더 부진할 가능성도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전망한 기본 시나리오, 그러니까 이번에 성장을 전망하면서 전망, 어, 기본 시나리오에 따르면은, 어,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부터 중국산 첨단 및 전략 산업 제품군 등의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은 부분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어, 트럼프가, 어, 언급한, 공약으로 언급한 것들은 중국산 전 제품에 대한 육십 퍼센트의 관세인데 이것보다 더 긍정적인 어, 관세 정책을 신하, 어, 관세 정책을 전망을 하면서, 어, 가정을 하면서, 어, 한국은행이 우리나라의 성장률을 전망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관세가 협상용 카드가 아닌 실제로 모든 중국산 제품에 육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어, 중국이 보복 관세가 심화된다면은 한국 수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더 확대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또한 한국은 중국을, 아, 미국은 중국을 제외한, 어, 보편 관세의 부과 시점을 이천이십오 년이 아닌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로 예상을 하면서 관세의 부과 대상국도 무역적자 상위 열 개국이며 관세율도 십 퍼센트가 아닌 더 낮게 추정을 했습니다. 어, 관세, 어, 보편 관세, 그러니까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의 관세 뭐 부과 시점이 한국은행이 전망한 시점보다 앞당겨지거나 그리고, 어, 부-, 대상국도 열 개국 이상, 그리고 관세율이, 어, 더 높게 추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이천이십오 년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성장률이 하향 추정은 불가피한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한국은행이 가정보다 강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수출 경기가 둔화된다면은 한국 한은의, 어, 민간 소비 전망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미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은 총재는 십일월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하면서 한은의 기준금리 인하가 수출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으며 구조적 영향을 평가를 했지만은 어, 수출 부진으로 내수 부-, 경기까지 부진한 것을 대응하기 위해서 금리를 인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시장은, 어, 중립금리 정도 수준까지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은 만약에, 어, 한국은행이 전망보다 관세 부과 시점이 빨라지거나, 어, 강해질 경우에는, 어, 한, 어, 시장 입장에서는 중립금리 이하까지로, 어, 기준금리가 낮아질 가능성을 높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트럼프의 관세 부과가 한은의 가정보다 늦어지거나 약해질 가능성도 존재하고요. 이 경우에, 어, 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를 할 것입니다. 다만 경기에 대한 시장과 한은의 우려를 고려하면은 경제지표에서 생각보다 견고한 모습이 확인되거나 트럼프 취임 이후에 관세 부과 정책이 시장의 우려보다 강하지 않다라는 점이 확인되어야지, 어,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이 시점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 시점 이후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성장의 우려에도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기 위해서는 원화가 천사백오십 원을 상회하거나 혹은 주택가격이 자-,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가계부채에 대한 우려가 확대되어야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한국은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구 퍼센트로 지난 팔월 전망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아, 다만 이천이십오 년의 성장률은 더 부진할 가능성도 존재를 하는데요. 미국이 중국산 첨단 전략산업군 제품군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이 부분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고 가정한 건데, 만약에, 아, 관세가 협상용 카드가 아니라 실제로, 어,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를 하고 중국의 보복 관세가 심화된다면 한국 수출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임재균 위원의 코멘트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십이월 월간 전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은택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전략 이은택입니다. 십이월 주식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주식 비중은 중립으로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대형주가 부진한 가운데 실적이 빈약한 성장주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업종으로는 소프트웨어 통신, 어, 자율주행과 우주, 그리고 원전 등을 어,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과잉 완화는 버블 장세를 낳습니다. 그리고 버블 장세는 실적이 빈약한 성장주가 어, 이끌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대형주의 부진으로 지수 상승은 제한적인 가운데 valuation이 확장될 수 있는 업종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는 hard 에이아이, 즉 에이아이를 투자하는 것 관련주들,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것들이 주목을 받았지만 앞으로는 soft 에이아이, 즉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할지 어, 이런 걸로 관심이 이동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주목하는 것은 소프트웨어 통신, 자율주행과 우주, 그리고 원전 바이오 등입니다. 어, 지금 글로벌 증시의 흐름은 천구백구십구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의 버블 장세와 매우 닮아 있습니다. 지난 삼, 사십 년 동안 버블 장세는 딱 이 두 번과 그리고 지금 세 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에도 인터넷 닷컴 버블이 이끌었는데요. 당시에 의미 있는 인터넷 기업들은 오직 미국 증시에만 상장되어 있었고 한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에는 의미 있는 인터넷 기업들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구십구 년엔 한국 증시에도 닷컴 버블의 광풍이 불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이 급증이 아니라 valuation이 확대될 수 있는 것들, 어, 그런 업종들에 주목을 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어, 마지막으로 버블은 언젠가는 붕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시그널이 나오면 이런 버블이 붕괴할지에 대해서 어, 자료에 자세한 분석을 담았습니다. 결론 말씀드리자면 바로 긴축이 버블을 붕괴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자료에는 왜 긴축이 버블을 붕괴를 부르는지, 그리고 그 시그널은 우리가 무엇으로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시했으니 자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ant 담당하고 있는 김민규입니다. 어, 저희 뭐 십이월 전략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최선호 업종으로 꼽-, 꼽고 있는 것은 뭐 소프트 에이아이 관련된 업종들인데요. 음, 연말이니까 또 연말에 관심을 가질 만한 쪽의 하나로 배당주의 매매법에 대해서 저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해 결산 배당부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결산 배당부터 이 배당 절차 선진화 방안의 일환으로 배당 기준일 변경이 시행이 됐습니다. 즉 실적 발표와 배당을 공시한 이후에, 어, 배당주를 살 수 있게 한 그런 이제 기준일 변경이 이루어지고 이, 있는데요. 그 이후로 두 번째로 맞는 이제 기말 배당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배당 기준일을 변경하지 않은 기업들도 많아서 이 코스피 기말 예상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삼팔 퍼센트인데 그 중에서 이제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가 기준일을 변경한 기업들이고요. 나머지 기업들 영 점 칠팔 퍼센트 포인트는 여전히 십이월 말이 기준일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앞으로 기준일을 변경해야 할 기업들이 더 많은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어쨌든 기준일 변경으로 인해서 이 십이월 말마다 반복이 되던 이 배당락일에 있었던 배당주들의 매도 이런 부분이 좀 없어지진 않았지만 이 기간이 분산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요. 뭐 배당주, 배당 기준일을 변경한 기업들이 일월 중순에서 사월 초까지 기준일을 굉장히 다분, 다양화를 시켰지만 어, 보통 이월 말과 삼월 말에 좀 많이 분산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어, 어쨌든 이제 배당락이 사라지진 않았지만 이 배당락이 분산이 됐다라는 게 가장 크게 변한 이 연말 풍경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준일을 변경할 기업, 기업들도 많고 기준일을 변경하지 않은 기업들도 많기 때문에 각각에 따라서 어떤 매매법을 사용을 해야 될까, 이거를 말씀을 드려보면 기준일을 바꾸지 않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기존의 매매법을 따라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기존의 매매법은 저희가 뭐 몇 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첫 번째로는 십이월 말에 배당주들을 배당락이 임박해서 너무 늦게 사기보다는 십이월 중순에 사, 사는 게 이 위험 수익 관점에서 가장, 어, 좋고요. 그러니까 위험 대비 수익이 가장 많이 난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로 만약에 배당주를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이미 올랐으면은 굳이 배당을 받지 않고 매도해도 괜찮다라는 전략입니다. 그 이유는 이 배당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많이 올랐을수록 배당락일 때 주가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으면은 굳이 배당에 집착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자료에는 이 기준일을 바꾸지 않은 기업들 중에서 고배당주들도 한번 제시를 드렸고요. 그리고 기준일을 변경한 기업들에 대해서는 시장의 반응과 이 컨센서스 대비 디피에스 서프라이즈를 보고 선택해도 좋다라는 결론입니다. 어, 저희가 물론 한 번의 샘플이긴 하지만 지난번 결산 배당 때 기준일을 바꾼 기업들을 어떤 기준을 갖고 투자를 해야 이 배당 수익률과 동시에 주가 수익률을 같이 높일 수 있는가를 분석을 해보니까, 어, 디피에스를 발표한 날 그 시장, 그날의 시장 반응이 실망이 아니었고, 즉 이제 주가가 디피에스를 발표했을 때 빠지지 않고 플러스를 기록을 했고, 또 컨센서스보다 어, 최소한 디피에스가 그 이상을 주는 그런 종목들일수록 이 디피에스 발표 이후 배당락일까지 주가 수익률이 높은 그런 모습이 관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뭐 이런 시장의 반응이라던가 그리고 컨센서스 대비 디피에스를 얼마나 줬는가 이런 부분을 보고 이제 배당주를 매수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뭐가 있는가, 즉 이 시장의 반응이 예상보다 좋을 수 있고 또 이제 디피에스가, 어, 시장 예상을 상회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추려보면은 주로 이제 금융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십이월 달에 금융주를 꼽고 있지는 않고 있지만 연초 이후로 뭐 금융주를 볼 기회가 다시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어, 전체 리스트는 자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십이월 국내 주식 비중은 중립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은 대형주가 부진한 가운데 실적이 빈약한 성장주에 주목하자는 그런 내용인데요. 아, 실적보다는 valuation 확장이 이들 주식을 이끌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아, 지금까지는 hard 에이아이, 즉 투자가 주목을 받았지만 앞으로는 soft 에이아이, 즉 응용으로 이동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 주목하는 거는 소프트웨어, 통신, 자율주행, 우주, 원전, 바이오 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quant 전략을 살펴봤는데요. 그 배당 절차 개선 방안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배당 기준일 변경이 두 번째 맞는 기말 배당 시즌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배당 기준일이 십이월 말인 기업들에 대해서는 십이월 말에 배당락 임박해서 사기보다는 십이월 중순에 배당주를 매수하자는 전략인 거고, 두 번째는 매수 이후에 주가가 올랐다면 굳이 배당을 받지 않고 매도해도 괜찮다는 두 가지 two track 전략을 제시를 하겠습니다. 연초에 볼만한 배당 기준일 변경 고배당 기업을 같이 제시를 했는데요. 그래서 에스케이네트웍스, 현대글로비스, 기업은행, 엔에이치투자증권, 디비손해보험, 이노션 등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아시아 주식 투자 전략 살펴보겠습니다. 박수현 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시아시장팀 박수현입니다. 십이월 아시아 주식 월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아시아 주식은 중립 의견으로 말씀드립니다. 우선순위 선호로는 인도, 중국, 일본 순으로 말씀드립니다. 트럼프 이 기 관세 인상 우려로 인해서 아시아 증시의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국은 공개될 것으로 예상했던 재정정책이 발표되지 않아서 대중무역 압박에 대한 불안감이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재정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고 십이월 경제공작회의나 삼월 양회로 논의가 지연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을 제외한 기타 아시아 국가에도 관세 인상, 인상은 어, 부담입니다. 일본은 트럼프가 선제적인 관세 인상을 예고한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대한 산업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이로 인한 내수 경기 회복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낮은 대외무역 비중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트럼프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이 재정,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지만 글로벌 무역 환경 변화로 인한 단기 변동성 확대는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이익, 이익 흐름을, 흐름을 보여가고 있는 대형주에 대한 선호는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십이월 경제공작회의와 삼월 양회에서 살펴봐야 되는 것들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십일월 팔일 전인대 상무위원회에서 기대됐던 재정이 발표되지 않아서 십이월 경제공작회의나 삼월 양회로 기대감들이 다시 좀 뒤로 밀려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십이월 경제공작회의에서는 숫자를 발표해주는 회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는 재정적자율이나 특별국채 발행 규모 같은 것들은 양회에서 내년 삼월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비시장 회복을 겨냥한 조치가 삼월로 지연되면서 연말까지 중국은 소비주가 아니라 고배당 아이티텍으로 매수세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어서 일본과 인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 담당 강효주입니다. 어, 일본 증시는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되면서 단기 변동성 확대는 좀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 관세 부과를 예고한 중국, 캐나다, 멕시코의 일본 반도체와 자동차 산업, 시가총액 일, 이 섹터들의 의존도가 꽤나 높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생각보다 이르게 관세 공격이 나타나면서 일본 자국에 매겨질 무역 압박 걱정도 커질 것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지금과 같은 주식시장 분위기를 좀 환기시키려면 결국에는 일본 내수 회복에 대한 신뢰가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년에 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임금 인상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건 좀 긍정적이었는데 이걸 좀 당겨서 십이월 달에도 하나 기대되는 포인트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노동력 부족 현상의 주범인 일본의 너무 낮은 소득공제 최저 한도, 백삼만 엔의 벽이라고도 불리죠. 이 소득공제 최저 한도가 상향 조정될 수 있다라는 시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빠르면 십이월 중순에서 말에 소득공제 최저 한도 상향 조정 수준이 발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큰 폭의 한도 인상이 이뤄질 경우 소비재 위주로 일본 증시 투자 심리 개선이 기대됩니다. 십이월 중순에서 말 나타날 소득공제 최저 한도 상향 여부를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인도는 트럼프 당 임기 동안 관세 인상에 따른 경기 하방 압력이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도는 제조업 기반의 경제성장 구조로 탈바꿈하기 위해 노력 중에는 있지만 아직은 내수의 경제성장 기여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트럼프 이 기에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인도와 협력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서 인도 정부는 대미 수입 관세를 인하하고 제조업 인센티브 추가 지급을 하는 등 여러 조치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단기적으로 트럼프 취임 전후로 발표될 관세 인하 조치들이 증시 변동성을 확대할 것으로 예상은 하나 안정적인 기업이익이 지속되고 있는 대형주에 대한 투자 선호는 지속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
트럼프 이 기 관세, 관세 인상 우려가 커지면서 아시아 증시 변동성 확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증시 선호도는 인도, 중국, 일본 순으로 그 제시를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글로벌 이에스지 동향과 스카이라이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준섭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 이에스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성입니다. 어, 이번 주 이에스지 브리프에서는 어, 기후위기에 관련한, 어, 지난주에 기후위기에 관련한 두 가지 이슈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기후 인플레이션인데요. 어, 일단은 그 연초에 기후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어, 지금 한국은행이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이후에 물가 상승의 주요 요인으로 기후플레이션으로, 기후플레이션으로 주목하면서, 어, 내년에도, 어, 이 기후플레이션이 이제 미치는 영향이 주요할 거다라는 부분이, 어, 이번 주에 주목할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 어, 따라서 결-, 특히나 이제 겨울철 물가 상승 압력이 이제 주요하게 이제 작용하는 부분인데요. 어, 에너지 가격과 곡물 가격이 동반 상승이 되면서, 어, 이와 같은 인플레이션을, 어, 견인하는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글로벌 기업들의 대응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켈러그나 네슬레 같은 글로벌 식품 기업들은, 어, 다변화된 공급망을 구축하면서 이와 같은 인플레이션에 대응하는 동향이고요. 어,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 또는 지속 가능한 농업 기술을 도입하면서 이와 같은 기후 리스크에, 어, 기, 기후 리스크에 대비하면서 수익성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은 부분이 국내 기업들에도, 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아, 다음은 씨오피가 이번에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어, 세계 통합 탄소 배출권 거래 메커니즘인데요. 어, 즉 현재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권이 이유면 이유, 아, 한국이면 한국, 아, 별도의 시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 씨오피 이십구에서 합의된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통합된 탄소 배출권 거래 메커니즘이고요. 아, 이를 위해서 탄소 배출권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모니터링하는지, 그리고 또 보고 및 검증하는 과정을 규제하고 표준하는 것들이 이번에 확정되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이번 합의가 중요한 이유는 어, 무결성 탄소 시장이 구축되면서 어, 결국에는 이제 그, globally 통용되는 탄소 배출권이 공식화될 것이라는 부분인데요. 이에 따라서 글로벌 연기금, 어, 씨피피아이비와 같은 글로벌 연기금들은 탄소 시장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투자를 확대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다만 어, 이와 같은 어, 움직임에 따라서 화석연료 산업에 대한 투자를 배제하는 속도가 늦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존재를 합니다만 어, 확실한 부분은 탄소 시장 자체가 어, 커질 것이라는 부분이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다음은 스카이라이프입니다. 어, 스카이라이프에 대한 목표 주가 칠천 원, 투자 의견 buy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저희는 내년도 스카이라이프의 실적에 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회계적인 이슈를 감안을 했을 때 내년도의 실적은 개선될 여지가 상당히 크다라고 어, 판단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자회사 스카이티비의 시청 점유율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어, 광고주가 우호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어, 스카이라이프의 투자 포인트로 어, 유효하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 중에서 회계적인 이슈를 이제 말씀드려보면 어, 일단 최근 스카이라이프의 최근 실적 부진은 어, 회계적인 이슈일 회계적인 이슈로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큰 부분이 컨텐츠 자산 상각비인데요. 어, 최근 스카이티비 같은 경우는 컨텐츠 자산 상각 기간을 오 년에서 이 년으로 줄이면서 어, 매분기 감당해야 될 무형자산 상각비가 거의 한 이 점 오 배가 늘어난 부분이 주요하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상각비를 제외하고 생각을 해보면 실적이 오히려 꾸준히 증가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 회계적인 이슈들이 어, 네, 그, 금년도, 내년도 상반기 마무리되면서 내년도 본격적으로 실적이 개선되는 어, 부분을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매출액 지표가 개선되고 있다라는 점은 오히려 upside 요인으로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 광고 매출 마케팅, 어, 마켓 쉐어 같은 경우는 어, 작년도 삼 분기 사 점 칠 퍼센트에서 꾸준히 증가를 해서 지금은 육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 안에 내용 자체도 사실 상당히 좋은데요. 어, 광고주가 우호적으로 보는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의 어, 시청 점유율 자체가 어, 삼십칠 퍼센트로 어, 일, 업계 일 위, 이 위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청률 및 화제성을 감안하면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 실적이 어, 크게 개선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카이라이프에 대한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칠천 원을 유지합니다. 자, 자세한 내용 리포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기후변화에 따른 이상기후 현상이 글로벌 식품 원자재 가격의 급등을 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코코아 선물 가격이 톤당 사천삼백이십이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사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처럼 어, 기후 리스크가 장기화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국내 기업들 역시 공급망 다변화와 지속 가능 농업 투자 등 근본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스카이라이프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칠만 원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지에스건설, 지에스이니마 매각 관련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장문준 위원입니다.
네, 지에스건설, 지에스이니마 매각 관련 현지 기사가 있어서 좀 업데이트 자료 작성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에 스페인 경제지에서 지에스이니마 매각 관련 기사가 업데이트 됐고요. 어, 그 캐나다 케벡 연기금이 빠지고 한 발 물러서고 아부다비 국영 에너지 기업인 타카가 인수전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다는 기사입니다. 어, 타카는 유에이이 아부다비 기반의 회사이고요. 시가총액은 약 백이십조 원 정도 수준입니다. 송배전, 발전, 오일앤가스 수처리 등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회사가 최근에 수처리 기업 인수하고 또 지역적인 확장을 꾀하고 있어서 지에스 이니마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비증권에서는 지에스 이니마의 통매각이 지에스건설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이벤트일 것이라고 보고 있, 있는데요. 소수지반, 소수지분이 매각될 경우 주가적 모멘텀은 약하다고 판단되나 만약 대상자가 타카일 경우에는 긍정적으로 해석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유틸리티 분야에서 서-, 시장 선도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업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지에스이니마 매각 관련해서 캐나다 퀘벡 연기금이 한 발 물러서고 아부다비 국영 에너지 기업 타카가 인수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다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그래서 이니마 매각이 진행이 된다면 지에스건설 주가에는 긍정적인 이벤트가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를 참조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이십일 케이비 리서치 모닝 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